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게임 The Mad Titan Shadow 확장 첫 번째 시나리오를 해보겠습니다. 시나리오 1 Sanctuary. 절대 힘이 내 손에 거의 다 들어왔다. 6개의 Infinity Stone 중 4개는 벌써 모았지. 다른 2개는 또 어디 있지? Reality Stone은 저에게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Power Stone은 노웨어에 찾았습니다. 그럼 군대를 가지고 노웨어에 가서 stone을 가지고 오라. Guardians! 여기는 코스모! 아, 도움 요청! 그래서 이번에 싸울 빌런은 이보니 마. 얘는 2 scheme, 1 attack, HP는 14. 얘 능력은 얘가 발동할 때, 두 가지 중 하나를 발동할 때 이 진영에 나와 있는 spell 카드에서 invocation counter를 하나씩 빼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main scheme, Attack on Nowhere. Setup 다 해줬고요. 뒤집으면은 하나, 위협 토큰 하나씩으로 시작하고 하나씩 올라가고 6개가 모이면 다음 카드로. 그리고 여기 공개했을 때 각 플레이어마다 encounter deck에서 spell 카드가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줍니다. 그리고 그 spell 카드를 꺼내주고요. 그리고 버려진 카드를 다 다시 섞어줍니다. 조금 이따 하고요. 그 전에 제가 이번 플레이할 히어로는 아담 워록. Avatar of Life라는 특수 능력이 있는데 얘는 deck을 만들 때 다른 aspect 카드, 색깔 카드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각 카드마다 한 장씩밖에 가지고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게 특수 조건 같은 거고, 여기 액션, 특수 능력으로 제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status 카드 한 장을 버려줍니다. 그리고 변신하면은 아담 워록 112 Battle Mage 라는 액션, 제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면 무슨 색깔의 카드였냐에 따라서 여러 효과를 받습니다. Phase당 한 번씩밖에 못하고요. 빨간색 카드를 버리면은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 노란색 카드를 버리면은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2개 빼내기, 초록색 카드를 버리면은 동료 한 명 회복하고요. 1 회복. 파란색 카드를 버리면은 이번 라운드에 히어로가 1 1 1 1 1 추가합니다. 그게 아담 워록. 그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아, 요거부터 해줘야 되죠? Spell 카드가 나올 때까지 카드 버려주기. Side scheme, Treachery, Environment spell 이 나왔죠? 나머지는 다시 섞어주고, Rubble Storm. Enters play with 3 invocation counter. 카운터 3개가 올라가서 시작하고요. 마지막 카운터가 여기서 빠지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모든 캐릭터에게 2의 데미지씩 줍니다. 3개. 그리고 이제 제 카드 이제 시작합니다. 6장으로 시작. 안녕. 네, 그냥 그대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변신. 먼저 플레이어 카드는 Mystic Senses, 코스트는 2. 그래서 카드 이렇게 두 장을 버려줍니다. 얘는 resource 카드인데 얘를 자원으로 사용했을 때 main scheme에서 위협 토큰 하나를 빼내줍니다. 그래서 이 Mystic Sense는 아담 워록의 Battlemage ability를 사용한 후에 카드 한 장을 뽑아줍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걸 버리고 Battlemage ability를 사용하겠습니다. 빨간색이니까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 1, 2. 그리고 얘가 발동해서 제가 카드 한 장 뽑고요. 파란색 다음 카드를 사용합니다. Warlock's Cape, 코스트는 2. 이렇게 두 장 버리고 얘는 특수 resource인데 동료 하나에게서 1의 데미지 회복하는데 동료가 없으니까 무시. Warlock's Cape는 Battlemage ability를 사용한 후에 이걸 소진하면은 아담 워록을 다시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네, 사용했고 얘로 공격 해서 1의 데미지. 제 턴은 끝! 5장 뽑습니다. Villain phase 하나 올라가고 얘가 저를 공격. 그냥 그대로 받겠습니다. 1 플러스, 잠시만요. 공격하기 전에 여기서 하나 빼내줘야 하죠. 얘 능력 발동해서 그리고 공격 1 플러스 1 해서 2의 데미지. 그리고 encounter Treachery. 히어로일 때 여기 나와있는 spell 카드 한 장마다 1의 데미지씩 받습니다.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은 한 장 더 뽑기. 근데 하나 있으니까 1의 데미지. 이제 저의 턴. 먼저 이 카드를 플레이합니다. Quantum Magic. 코스트는 1. 그래서 얘를 버려주고요. 액션. 제 버림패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제 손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올 카드는 얘 가져올까요?
계속 땡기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말고 Quasar 얘 가져오자. 얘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공격 1, 그리고 배틀메이지 발동, 파란색을 버립니다. 그러면은 얘가 1, 1, 1 늘어나고요. 1, 1, 1. 이게 발동해서 카드 한 장 뽑고 얘를 소진하고 얘를 다시 준비 상태로. 그리고 Quasar 플레이, 이렇게 카드 3장 버려줍니다. Quasar 동료 코스트는 3, 1, 2, 3. 얘가 들어올 때 모든 scheme에서 위어 토큰 하나씩 빼내줍니다. 하나 있으니까 여기서 빼내고, 그리고 공격 2의 데미지 1, 2, 그리고 저도 공격 1 하고 방금 추가했으니까 2, 2의 데미지, 그래서 6. 제 턴은 끝. 잠시만요. 방어, 위에 데미지 받아야 되죠? 5장, 셋, 넷, 5. Villain phase 하나 올라가고, 야, 공격 하는데 이거 하나 빼주고 또 공격하는데 방어하겠습니다. 3, 1 플러스 2에서 3, 완전 방어. 그리고 전 이 카드를 플레이. 제 히어로가 저의 공격을 막은 후에 이 카드를 플레이하면은 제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줍니다. 코스트는 0. 그래서 1 플러스 1 했었죠? 그래서 2의 데미지. 그리고 encounter, Treachery, Channeling Trance. 공격했을 때 invocation 카운터에서 하나 빼내줍니다. Invocation 카운터를 하나 빼내줍니다. 만약 여기 spell이 하나도 없으면은 여기서 하나씩 다 하나 나올 때까지 계속 빼내주라는데 하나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플레이하고요. 다 떨어졌으니까 모든 캐릭터에게 2의 데미지씩. 아, 얘 죽었네요. 1 플러스 2에서 3. 그래서 저도 2의 데미지. 이제 저의 턴. 자, 카드를 버려서 배틀메이지 effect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또 1, 1, 1 추가하고요. 발동해서 카드 한 장 뽑고 소진해서 얘 다시 돌아오고. 마티네를 플레이. 코스트는 3인데 보면은 제 히어로가 guardian trait를 갖고 있으면은 1 할인합니다. Guardian이기 때문에 얘는 코스트 2. 그래서 이렇게 두 장 버려줍니다.
얘는 그냥 1, 1, 4. 잠시만요. 변신해서 회복을 한번 하고 싶은데 다음 턴에 회복하자. 공격 1, 2 1, 2. 얘는 thwart. 여기서 하나 빼주고 하나 올라가고, 제 손에 카드 한 장 남았는데 얘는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5장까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올라가고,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얘가 공격하는데 얘로 방어 1 플러스 2 해서 3 죽습니다. 그리고 encounter. Obligation. 제 의무 카드인데 알터 에고로 바꿔주고 얘를 소진하면 이 카드 완전히 빼내줍니다. 또는 제 덱에서 5장을 버리고 그 다른 aspect 타입만큼 얘 위협 토큰을 올려주는데, 그냥 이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그냥 빼내주고 제 턴. 회복하고 싶었는데 잠시만요. 그냥 버림패로 보내고 5장 버리고 다른 타입, 다른 색깔마다 하나씩 여기다 올려주는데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만 카운트 됩니다. 3개. 이렇게 3개 올라가고요. 이제 저의 턴. 카드를 보니까 요 빼내는 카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걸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로 공격을 하고 1, 잠시만요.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카드를 플레이합니다. Mystic Sense, cost 2 이렇게 2장 버려주고요. 똑같은 거 2장 있죠? 이제 Battlemage effect를 사용할 때 카드 2장을 뽑습니다. 그러면은 얘 반자 공격 말고 여기서 이거 하나 빼낼래요. 그리고 잠시만요. 얘를 버려서 얘를 버려서 배틀메이지 effect 발동. 노란색 버릴 때는 scheme 하나에서 2개, 위협 토큰 2개 빼내기. 그리고 카드 2장 뽑고 발동해서 그냥 다시 돌아오고 얘를 플레이합니다. 코스트는 2. 그래서 이렇게 2장 버려주고요. Major Victory 1, 1, 2. 얘가 죽을 때 제가 갖고 있는 guardian 캐릭터 한 명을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네, 저는 변신하고 회복 3, 3 회복. 그리고 얘는 여기서 1 빼내주고 데미지 1 받고 저는 끝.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준비, 준비, 준비. 하나 올라가고 얘는 scheme 2 플러스 2에서 4. 으악. Encounter Spell Surge 카드 한 장 더 처리해야 되고요. 여기에 Invocation 카운터 3장, 3개. Invocation 카운터 다 빠지면은 제가 갖고 있는 업그레이드 카드를 다 소진하고 stun에 걸립니다. 그리고 카드 한 장 더. Outrider Minion 112 공개했을 때 제 손에서 카드 한 장 랜덤으로 버려줍니다. 헛! 아, 저거 필요한데. Resource 하나 그냥 공짜로 주는 카드. 한 장밖에 없는데 저거. 변신하고 이걸 아, 잠시만요. 먼저 Thwart. 그래서 여기서 하나 빼줍니다. 그리고 배틀메이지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 네, 그래서 얘 죽이고요. 그리고 카드 2장 뽑고 소진해서 다시 들어오고 Cosmic Awareness를 플레이합니다. 코스트는 2 이렇게 2개 버려주고요. 이거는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3개를 빼내주고 먼저, 그리고 제 deck에서 카드 4장까지 버려주고 거기 나온 다른 색깔의 카드마다 하나씩 위협 토큰을 추가로 빼내줍니다. 2개 나왔는데 그냥 2장 다 빼내겠습니다. 초록색 하나 있으니까 이것도 하나 빼주고요. 그리고 다 달았으니까 리셋 페널티로 encounter 카드 한 장.
이제 얘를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얘를 때리면 죽는다. 얘를 때려서 1의 데미지, 얘를 때려서 또 1의 데미지. 얘는 죽고요. 얘도 죽었으니까 다음 스테이지 2, 2, HP는 18 똑같고요. 그 spell 카드에서 카운터 하나 빼내주고 발동할 때, 등장할 때 encounter deck에서 spell 카드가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줍니다. 바로 나왔네요. 여긴 카운터가 4개, 4개로 시작. 여기서 카운터가 다 빠질 때 제 아이덴티티가 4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빨리 죽여야겠네요. 18 HP고, 그럼 저는 다음에 Karmic Blast를 사용. 코스트는 2, 그래서 이렇게 2장. 적 하나에게 4의 데미지, 그리고 카드 4장까지 버려서 다른 타입의 카드 한 장마다 1의 데미지씩. 먼저 4의 데미지를 주고요. 14. 그리고 4장 버립니다. 초록색, 노란색 2개. 그래서 2의 추가 데미지. 회색은 색깔로 안 쳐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제 턴은 끝. 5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t bad. 하나 올라가고 얘 저를 공격. 방어하자. 그리고 이거 하나씩 빠지고 방어. 잠시만요. 2 더하기 2. 2 방어. 그래서 2의 데미지. Encounter. Psi Scheme. Reactor Overload 3개로 시작하고요. 얘 공개했을 때 각 플레이어마다 2의 데미지를 받거나 여기에 2개의 threat을 추가로 놓거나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그냥 여기 추가로 놓겠습니다. 5개. 다음 또 spell 카드 Surge 있으니까 한 장 더 뽑아야 되고, 여기 카운트 3개.
그렇게 시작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캐릭터에게 2의 데미지, 이게 다 빠지면. 그리고 한 장 더 뽑아줘야죠. Restrained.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한 명에게 캐릭터 중 어택 파워 가장 높은 애에게 장착합니다. 그 캐릭터는 준비 상태로 안 되고요. 준비 상태로 못 바꿔주고요. 노란색, 빨간색 리소스를 내야지, 히어로일 때 그걸 내야지 이 카드를 버려줄 수 있습니다. 이제 저의 턴. 12 데미지 빨리 줘야 할 텐데 잠시만요. 뭐부터 할까? 저 빨간색, 노란색으로 해서 얘를 버려줍니다. 그리고 얘는 리소스로 사용될 때 저에게 1의 데미지. 이게 버림패로 보내는 게 아니라 spend이기 때문에 이걸 spend 한 걸로 쳐줍니다. 그래서 1의 데미지 주고, 이 카드를 배틀메이지로 사용. 파란색이니까 1, 1, 1 추가. 카드 2장 뽑고요. 그리고 소진해서 다시 레디 상태 만들어주고 Karmic Blast 사용합니다. 코스트는 2. 이렇게 두 개 하는데 얘는 자원으로 사용하면은 제가 히어로가 1의 HP 회복하고 4의 데미지 추가로 또 버린 만큼 1, 2, 3, 4 그리고 4장 버립니다. 그리고 다른 타입마다 1의 데미지 하나, 둘. 요건 안 쳐주고요. 그래서 2의 추가 데미지. 그리고 제가 공격 1, 2, 2, 3이죠 지금. 방금 배틀메이지 사용해서. 그래서 2의 데미지 거의 다 왔습니다. 저의 턴 끝. 카드 남은 거 버려주고요. 5장. 하나 올라가고 저를 공격 방어합니다. 여기 하나, 하나, 하나 빠지고 2 플러스 3 하는데 2 방어에서 3의 데미지. 그리고 encounter. 하필이면은 가드 키워드 있는 애가 나왔어요. 1, 2, 4 가드. 얘를 죽이지 않으면은 얘를 공격 못하고요. 얘를 죽이면은 빌런이 터프 상태 카드 하나 받습니다. 지금 제일 나오면 안 되는 애가 나와버렸어요. 잠시만요. 괜찮을지도 모르는데 rulebook 좀 봐야겠어요. 네, 그럼 먼저 배틀메이지 사용합니다. 빨간색. 배틀메이지에서 이거 보면은 공격이 아니라 그냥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 가드 키워드 무시하고 얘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공격이 아니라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이 됐고 카드 2장 뽑고 소진해서 저 다시 레디하고 아, 회복하고 싶은데 회복할 수 있는 게 없고. 잠시만요. 몇 장 더 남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네 개, 두 개. 조금 부족한데 이거를 처리하고 이게 업그레이드, 이거 그냥 소진하는 것 뿐이고. Cosmic Awareness Play 코스는 2. Cosmic Awareness scheme 하나에서 3개의 위협 토큰을 빼내고 카드 4장까지 버려서 거기 나온 타입의 수만큼 추가로 빼내줍니다. 1, 2, 3, 4. 잠시만요. 4장 뽑. 둘, 셋, 넷, 다섯, 여섯. 3장 버립니다. 2개. 그래서 2개 처리해주고 얘는 끝. 얘 끝났으니까 여기서 이제 빼내줄 수 있죠. 그러기 위해서 네, 얘로 thwart합니다. 1, 3, 1, 2, 3, 4, 5. 변신. 아, 카드 손에 3장이 나왔는데 2장 버리고 5장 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빨간색, 오케이. 요번 턴만 이기면, 지나면은 이거 써서 얘 죽일 수 있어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제 턴은 끝났고 villain phase 하나 올라가고 scheme합니다. Scheme하면서 요거 하나씩 빠지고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하나 소진, 그리고 stun. Stun. 네. 그리고 scheme 2 플러스 3. 6 넘어가가지고 다음 걸로 넘어갑니다. 다음, The Power Stone. Shuffle the encounter discard pile into the encounter deck. 얘 공격했을 때 이 버린 패를 전부 다 encounter deck으로 돌려서 shuffle하고요. 각 플레이어마다 spell 카드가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줍니다. 하나로 시작하고 하나씩 올라가고 9개가 되면 게임 끝. 이거 다 shuffle을 해주고요. 아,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니고 나왔네요. 얘는 버린 패로 가고 카운터 3개. 그리고 여기서 다 빠지면 업그레이드 빼내주라고 합니다. 바로 방전에 발동했던 애네요. 그리고 얘도 scheme에서 1 하나 올라가고 encounter.
112 얘 등장했을 때 제 손에서 랜덤으로 카드 한 장 버리기. 요거 버려지면은 <laughs> 진짜 이게 왠지 빨간색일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laughs> 깼다. 그냥 재미로 얘 능력 써서 카드 한 장 버려가지고 스턴 빼내고, 필요 없지만 뒤집고 빨간색 버려서 배틀메이지 사용, 2의 데미지 클리어 깼습니다. 네, 이렇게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더 매드 타이탄 섀도우 첫 번째 시나리오 이보니 마오 대 아담 워록이었습니다.